분발하라고.
자, 삼 번 보자.
아, 싫어요.
자, 유형편 삼 번.
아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실 이게 모의고사 문제로 나오는 형태 딱 이렇게 나와, 맨날.
지금 보니까. 그래요?
어. 자, x의 n 제곱근 중 실수의 개수를 n, x, n이라고 하자. 자, 실수 개수. 우리 표를 봤어, 그지?
네.
저거 표 한 번만 다시 확인 좀 해볼게. 자, 양수의 짝수 제곱근은 실수가 몇 개 있다?
한 개, 두 개.
두,
<laughs>
뿔, 뿔마 붙어서 두 개.
아, 두 개.
자, 영의 짝수 제곱근 뭐 영 하나겠지 뭐. 영 한 개 있는 거고.
네.
자, 음수의 짝수 제곱근은 실수가 없다.
없다.
홀수 제곱근일 때는 양수든 영이든 음수든 다 모조리 다 한 개다.
어, 뭐야, 위에가 홀수가 아니었네.
오케이?
네.
어, 요 개념을 묻는 거예요. 알겠죠? 그럼 이제 기역, 니은, 디귿 금방 해결될 거야. 자, 기역. x가 양수래. 그럼 양수면은 얘가 n이 짝수냐 홀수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 아니야? x 양, 양수니까 만약에 짝수 제곱근이면 두 개고 홀수 제곱근이면 한 개인 거야. 오케이? 근데 이제 식을 봤더니 이렇게 n 자리가 하나는 n이고 하나는 n 플러스 일이거든? 그럼 만약에 얘가 홀수면 얘가 뭐야? 짝수일 거고, 그치? 만약에 얘가 짝수면 얘가 홀수 되지 않겠니? 자연수도 일 차이면은 짝수 홀수잖아, 그치? 그러면 홀짝이든 짝홀이든 몇 몇이야?
똑같.
홀짝이면 일, 이인 거고, 그치?
네.
짝홀이면 이, 일인 거지. 이해돼? 그러니까 이, 일이거나 일, 이거나 이렇게. 어차피 삼이 무조건 나오겠네요. 이해돼요? 양수에, 양수에 짝수 제곱근 두 개, 홀수 제곱근 한 개인데 얘가 양, 짝수인지 홀수인지 모르는데 하나가 짝수면 하나가 홀수이기 때문에 이, 일 아니면 일, 이여서 삼이라고요. 자, 그 다음에 니은은요. 자, n이 홀수래요. 그럼 홀수면, 자, n이 홀수가 돼버리면 양수든 영이든 음수든 죄다 몇 개? 죄다 한 개잖아, 그지? 그러면 여기 뭐 n 모시기가 적혀 있어도 이게 그냥 무조건 다 몇인 거야? 다 일인 거야. 오케이? 다 일인 거야. 여기 뭐 x에 뭐가 적혀 있든, 그지? 그러면 일 빼기 일 내는 거니까 영이겠죠? 틀렸죠? 그 다음에 니은은요, 아니 디귿은요, 마이너스 삼 콤마 삼, 마이너스 일 콤마 사, 이 콤마 사. 자, 뭐만 보면 되냐? 앞에 거는 양수냐 음수냐, 뒤에 거는 홀수냐 짝수냐만 보면 돼. 그러면 음수의 홀수 제곱근은 그냥 무조건 한 개라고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짝수인데 앞에가 음수네. 음수의 짝수 제곱근은 없다고.
양수의 짝수 제곱근은 두 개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면 삼이 나오겠네요.
와우.
이거 연습 많이 해두세요. 이거 시험제로 한 문제는 백 퍼센트 나옵니다.
네.
유형편은 더 질문 없어요?
네.
하세요. 질문 있으면.
네, 안 해봤어요. 칠, 칠 번이요.
칠 번?
나도 말씀 안 해왔어. 한다.
탈락.
그렇게 따지면 나도 네 문제 했거든. 내 문제보다는 한 개를 훨씬 낫지. 난 한 문제 했어.
자, 이거 지수로 바꿔서 계산할 수도 있는데 우리 거듭제곱근 연산, 연습을 해야 되니까 거듭제곱으로 한번 보여줄게. 지수로도 보여, 두 가지 다 보여줄게. 자, 먼저 이거를 다 하나의 거듭제곱으로 쭉 만들어야 되거든. 자, 이거를 하나로 만들려면 어떻게 쓸 수 있니? 얘 안에 넣어.
A 세제곱.
그럼 a 세제곱인 거 알겠니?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 제곱으로 들어가니까, 그지? 그 다음에 얘도 네제곱근으로 그냥 하나로 합쳐볼까, 이렇게? 그럼 분모는 a고 분자는 이거 네제곱근 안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들어가야 돼? 네제곱으로 들어가야겠지, 그지? 그럼 이제 이게 약분돼서 이제 세제곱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세제곱근에 제곱근 a 세제곱, 네제곱근 a 세제곱 이렇게 됐네. 그럼 이거 둘도 네제곱근으로 합쳐볼까요? 자, 얘가 네제곱근이 되려면 여기 두 배 됐으니까 지수도 두 배 내야 되지. 그러면 a의 육 제곱 이렇게 될 거고, 뭐 얘는 원래 네제곱근이었으니까 그냥 원래식 써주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거듭 제곱근 하나로 쭉 합쳐졌으니까 삼, 사 해서 십이 제곱근으로 합쳐주고, 그 다음 육하고 삼은 더하기죠. 곱셈은. 그래서 구. 그럼 이제 이거 딱 십이랑 구로 나왔는데 엠엔이 서로소라고 했단 말이야, 여기. 그러면 지금 이건 서로소가 아니에요. 약분이 되죠. 그래서 약분을 해주면 몇 제곱근? 사 제곱근 A의 세제곱근, 사, 삼이 답이네요. 자, 이게 좀 더 불편해, 사실. 지수로 하는 게 더 편하긴 하거든. 지수로 한 번 더 보여줄게요. 어차피 둘 다 연습해야 되니까. 자, 앞에 있는 이 A는요, 앞에 거듭제곱이 세제곱근만 있어. 그래서 이 첫 번째 거는 A의 삼분의 일 제곱이야. 이렇게 써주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A는 제곱근하고 세제곱근 같이 있으니까 뭐라고 써야 돼? 삼분의 일, 이분의 일에서 육 제곱근 이렇게 써줄 수 있다. 그 다음에 얘 A는 세제곱근만 있으니까 A 세제곱 이렇게 세제곱근 해주면 돼. 그럼 요거는 분모에 있는 거잖아.
그럼 나누기로 써줄게. 나누기하고 네 제곱근 세제곱근이니까 십이 제곱근이다. 그러면 이제 곱셈은 지수끼리 더하기, 나눗셈은 빼기로 쭉 연결해서 쓰면 끝이다 이거. 삼분의 일 더하기 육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 빼기 십이분의 일. 이제 요거 계산하면 저렇게 그냥 나올 거거든요. 자, 십이로 통분합시다. 그러면 사, 이, 사, 일. 몇이에요? 구. 그래서 A의 십이분의 구. 똑같죠? 또? 다 없다? 그러면 라이트쌤.